할렐루야. 인도 선교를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 동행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 나사렛교회 성도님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해 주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번 인도 선교가 두 번째였습니다. 처음 인도 선교 때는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지만 이번엔 준비하는 과정부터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마음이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그곳에서 행하실 주님의 일을 생각하니 기쁘기도 하면서도 나의 연약하고 부족함에 조금은 두려웠습니다. 두 번째라서 그런지 인도 땅에 내렸을 때 낯설지가 않고 그저 저들의 영혼이 불쌍히 여겨졌습니다. 첫째 날 인도 선교 사역지에 방문하는 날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일어나는 일들, 주님이 사역하는 곳에 내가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사실 미국 뉴라이프 교회에서 오신 집사님이 한 분 집사님 한 분께서 요번이 네 번째 인도 선교라고 하면서 자꾸 오고 싶다는 말을 들었을 때 뭐 그렇게까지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첫째 날 그 사역지에서 방문하여 느낀 감동으로 인해 그 집사님의 말씀이 충분히 이해되고 공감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인도 선교를 통해서 정말로 추수할 것이 많은데 일꾼이 없어서 탄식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느꼈습니다. 작고 미약한 한없이 부족한 내가 주님이 부르시는 곳에 일꾼 되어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곳에 내가 사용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주님이 선교지에서 언제라도 부르시면 끝까지 동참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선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축복임을 알게 되었고 우리 나사렛 교회 성도님들도 선교에 동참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